미국에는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황당하게 들리고 믿기 어려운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Can I talk to the pilot, please?
Major intersection here.
He's right here. You're the pilot?
Hi.
How long have you been flying for?
Like for Delta, 21 years, but maybe like 30 something.
I want to know, because they say the pilots know a lot. Do you think the Earth is flat or no?
Uh-huh. <laughs> I know it's flat.
You know it's flat?
<laughs>
How long have you been flying for, you said?
Over 30 years.
그들은 말합니다. 지구는 평평하고 하늘은 돔처럼 생겼다. 그리고 이 돔은 궁창이라고 불리며 궁창의 위에는 물이 가득하다. 궁창. 이 궁창을 영어로는 firmament라고 부릅니다. 궁창은 과연 무엇일까요? 한글이나 영어 버전을 읽어봐선 궁창에 숨겨진 의미를 알 수가 없습니다. 모든 일이 그렇지만 진실은 의도된 번역 속에서 사라지게 되며 진심으로 진실의 윤곽을 파헤치고 싶다면 고대인들이 사용했던 단어를 살펴봐야 합니다. 궁창, 이 단어의 히브리어 단어는 라키아라고 부릅니다. 라키아는 늘어난 피부를 뜻합니다. 달걀 속에서 달걀을 보호하고 있는 얇은 양막처럼 자궁 속에서 자라고 있는 알을 보호하는 보호막을 의미합니다. 결국 유대인들의 우주관에 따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일종의 알이며 라키아라고 불리는 양막이 이 알을 감싸고 있습니다. 정말로 특이한 우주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알이며 어떤 신적인 존재의 자궁 속에서 자라고 있다. 어떤 신의 자궁인지에 대해서는 종교마다 다양한 이론이 있지만 유대교 신비주의에서는 이 여신의 이름을 셰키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여신 셰키나에게 생명을 잉태시킨 남신을 티페렛 혹은 키터라고 부릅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유대교에서 섬기는 존재의 이름은 공식적으로는 아인소프입니다. 이 단어의 뜻은 무한한 존재라는 뜻이며 신의 이름은 발음을 해서도 안 되고 할 수도 없다는 게 유대 신비주의자들의 이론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셰키나와 티페렛은 세상을 만든 여신과 남신이지만 엄밀히 말하자면 아인소프의 여성적인 면과 남성적인 면을 상징합니다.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이 세 종교를 아브라함의 종교라고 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신이라고 하면 남성적인 신을 상상하지만 그것은 대중들에게 주입된 상상에 불과합니다. 사실 아브라함의 신은 남성성과 여성성 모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신과 여신이 합쳐진 완전체는 아인소프입니다. 물론 야훼, 엘로힘, 모나드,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이름이 존재하지만 유대교의 신비주의적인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러한 이름들은 모두 아인소프의 여러 모습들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을 덧붙이자면 불교에도 비슷한 개념이 존재합니다. 불교의 능가경에 따르면 우리가 살고 있는 물질 세상에서 깨달음을 얻은 사람들은 타다가타 가르바, 즉 여래장이라고 불리는 상위 세계의 자궁을 통해 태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자, 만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유대교 신비주의 경전인 카발라의 주장처럼 여신의 자궁 속이라면 인간들은 모두 신성함을 지닌 신의 아이들인 셈입니다. 자, 우리는 모두 한 번쯤은 매트릭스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 사람들은 컴퓨터 코드로 만들어진 허구의 세상, 즉 매트릭스 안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트릭스는 라틴어 단어인 마테르, 즉 영어로 하면 마더, 한국어로 하면 어머니에서 유래했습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마테르의 사전적인 의미는 자궁을 뜻합니다. 결국 유대교의 우주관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는 현재 신의 자궁 속에 살고 있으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진짜라고 생각하지만 진짜 세상은 자궁의 바깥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자궁 바깥인 진짜 세상으로 탈출을 한 존재들은 생각처럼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매트릭스를 탈출한 여러 성현들 중에 개의 머리를 한 괴물이 한 명 있다는 것입니다. 개의 머리를 한 거인, 그의 이름은 다름 아닌 성 크리스토퍼입니다. 매트릭스를 탈출한 괴물 같은 존재 크리스토퍼의 비밀에 대해서는 다음 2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